We are the music makers, and we are the dreamers of dreams.
오늘은 제가 평소에 머리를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저는 탈색을 지금 3번 정도 했고 염색은 굉장히 많이 했어요. 염색과 탈색을 굉장히 많이 한 머리인데 저의 요 극손상 머리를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고 관리를 하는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지금 화장을 하면서 조금 마르긴 했는데 머리를 말리지 않은 상태고 원래는 타월로 이렇게 물기를 조금 제거한 후에 바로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저는 드라이 하기 전에 에센스를 꼭 바르는 편이에요. 드라이 하기 전에 한 번, 고데기 하기 전에 한 번, 고데기를 다 하고 나서 한 번, 이렇게 총 3번 에센스를 발라주는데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에센스는 비욘드 아르간 테라피 시그니처 오일이에요.
이 제품은 보습 효능이 탁월한 모로코산 아르간 오일과 모노이 오일, 마카다미아씨 오일을 함유한 손상 모발용 오일이에요.
제가 손상모다 보니까 되게 많은 제품을 사용해 보았는데 너무 무거운 제형을 사용하게 되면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머리가 떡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스타일링을 다 하고 나서 고데기가 풀리는 현상이 일어나는 제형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헤어오일은 무거운 제형보다 가벼운 제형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오일은 굉장히 라이트한 편이에요. 가벼우면서 모발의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향도 되게 좋고 망고 향이 나거든요. 이런 노란색을 띠고 있는 오일입니다. 이 정도 점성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손바닥에 묻혀서 머리가 젖었을 때 발라줍니다. 이거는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상큼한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귀여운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는 홀리데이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이고 홀리데이 에디션에는 이 본품 한 개랑 55ml짜리 두 개도 같이 증정이 돼요. 겨울에 가볍게 바르기 좋을 에센스입니다. 이렇게 머리에 에센스를 발라줬고 이제 드라이를 할 거예요. 드라이를 해주기 전에 이 앞머리에 여기 뽕을 띄워주기 위해서 이런 롤로 먼저 말아주고 드라이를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앞머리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이렇게 나눠주시고 하나로 잡고 말아줍니다. 이거를 좀 약간 바짝 붙여줘야 돼요. 앞머리를 한 번에 말아주고 드라이를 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나서 드라이만 한 머리예요. 이렇게 말아준 롤을 빼볼게요.
빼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뽕이 산 거 보이시나요? 약간 지금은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빗어주면 앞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출이 됩니다. 저는 여기서 봉고데기로 한 번 더 만져줄 거예요. 봉고데기로 여기를 띄우는 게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봉고데기로 뽕을 띄우다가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머리 말리기 전에 바로 이렇게 그루프를 말아주고 같이 말려주는 편이에요. 되게 편하게 이렇게 앞머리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고데기를 해줄게요. 고데기를 하기 전에도 에센스를 한 번 더 발라줍니다. 한 요 정도? 끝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머리 끝부분 위주로 발라주는 편이에요. 고데기 하기 전에 고데기 방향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본인 기준에서 왼쪽 머리는 봉고데기에 요 판때기가 앞쪽에 가게끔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 상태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고, 본인 기준의 오른쪽 머리는 요 판때기가 앞에서 봤을 때 뒤로 오게끔 만들어주고 이렇게 찝어주고 뒤로 돌리면 돼요. 이것만 알아주시면 되게 쉽게 고데기를 할 수 있어요. 저는 굉장한 귀차니즘러이기 때문에 고데기도 빠르게 하는 걸 좋아해요. 정말 누구보다 빠르게 고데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저는 제일 먼저 이 머리를 반반 나눠줍니다. 비교적 쉬운 왼쪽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판때기를 앞으로 나오게 잡아주고 뒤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러고 한 6초 정도 있어주면 돼요. 이렇게 있어주면 이렇게 컬이 나옵니다. 밖에 나가면 컬이 되게 빨리 풀리잖아요. 그게 싫어서 밑에서 한번 잡아줍니다. 더 이렇게 오래 유지되는 컬이 될 수 있어요. 앞으로 기억해 주셔야 하는 부분은 밑에서 열이 있을 때 잡아주고 조금 뜸을 들이고 됐으면 뒤로 보내주기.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부분도 똑같이 그냥 해주면 됩니다. 고데기를 다 해주면 이렇게 돼요. 요거를 그냥 손으로 살살 풀어주시면 이렇게 탱글탱글한 예쁜 컬이 나옵니다. 요 반대편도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는 거 아니고 바깥으로 이렇게 말리게 바깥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앞머리를 해줘야 해요. 앞머리도 비슷하게 풀어주면 조금 자연스럽게 컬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그냥 뒤쪽으로 보내주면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옵니다. 오른쪽 머리 한 것과 똑같이 이렇게 하면 이런 앞머리를 연출할 수 있고, 머리를 다 해줬고 에센스를 한 번 더 발라줘요. 이 정도 해서 발라주면 조금 더 탱글탱글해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마지막에 에센스까지 발라주면 저의 헤어스타일링은 끝이 납니다. 제가 오늘 바른 이 에센스는 네이처 컬렉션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풍성한 컬이 나오는데 5분 만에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